안녕하세요. 큐트엔젤의 큐트엔젤입니다. 오늘은 쿠키런을 할 건데요. 이 회입니다. 어, 그때 와이파이가 안 돼가지고 오늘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쿠키를 바꿔볼게요. 네, 저는 개인적으로 음, 버블을 해볼까요? 버블검은 펫이 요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요게 있어요. 요걸로 달려보겠습니다. 짠! 잭, 미니 잭슨 이 호 있죠? 가겠습니다. 오, 벌써 필살기가 나오네요. 역시 첫 번째는 그러겠죠? 아이고. 안 돼. 어, 그렇지. 제가 보기에는 뛰는 개수만큼 작아지는 것 같네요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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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점프. 바짜, 아짜. 점프. 아, 못 받았어. 피버, 야! 오, 귀엽다. 제가 이걸 딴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에 대해 잘 몰라요. 죄송합니다. 안 돼! 아, 맨날 여기에서 죽어. 아, 그 다음 스테이지. 야, 신난다. 아, 곰돌이가 구백이 다 됐는데 죽었어요. 안 돼, 죽지 마. 네, 메인으로 돌아갈게요. 네, 뭘까요? 아, 코인. 좋지만 건너뛰기 하는 게 더 빨라요. 네, 이거 완료 해볼게요. 저는 이게 나왔으면 좋겠어요. 얼음 상자. 갈게요. 아, 제발 젤리 상자만 나오지 마라. 제발 멈춰. 아, 젤리 상자가 나왔네요. 아, 맨날 이것만 나와. 네, 건너뛰기 해도 봐, 보세요. 안 나왔죠? 그럼 그렇지.
여러분, 지금 때탈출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짠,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거 바다 맛은 얻었고요. 두 개 못 얻었어요. 재밌겠다. 네, 무료 열기 이것도 건너뛰기 해볼게요. 이렇게 나오네요. 제가 칠리 맛도 얻었어요. 연금술사 맛이랑 블랙베리 등 이런 걸 많이 얻었는데 제가 쿠키 훈련소에 요거, 요거랑 블랙베리가 있는데 펫을 아직 못 얻었어요. 네, 경기에 한번 가볼게요. 전 경기가 싫어요. 너무 어려워요. <laughs> 가볼게요. 네, 싸우래요. 네. 무슨 쿠키로 달려볼까나. 음, 이건 피스타치오 맛 쿠키로 달려볼게요. 피스타치오 맛 쿠키는 없어요. 보세요. 짠, 보유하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음, 두 번째 쿠키는 바다, 바다 요정 쿠키로 할게요. 이게 강해가지고. 그런 다음에 생명절로 할게요. 가자. 안 돼. 육 분 남았어. 우와, 대단하다. 자, 갑시다. <laughs> 현재 순위 일 등. 필살기. 야, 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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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이야. 얍. 나의 기운을 받아라. 얍. 점프, 짜자 점프, 점프, 슬라이드, 점프, 슬라이드, 점프, 점프, 슬라이드. 안 돼, 죽지 마. 안 돼, 부서지지 마. 어, 한 개는 받았어. 아, 다행이다. 제가 못하는 구간은 따로 있어요. 여기요. 안 돼, 여기에서 죽어요. 안 돼. 다행이다. 쿠키 구출권이 있었어요. 야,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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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게 대단한 것 같아요. 원래는 안 좋은 거 알았는데 제가 잘못 판단한 것 같네요. 이제 알파벳, 알파벳 이만 남았어요. 가자, 피버, 피버, 피버. 점프, 점프. 가자. 점프.
야, 안 돼. 안 돼, 또 부딪히다니. 안 돼, 또. 음, 금방이라도 죽을 것 같다. 아니, 삼밖에 안 됐는데. 가자! 아, 그렇지. 피버가 드디어 됐네요. 안 돼! 좀만 더, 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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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좀만, 아. 좀만, 아. 네, 지금 생명을 얻었고요. 아, 여기까지는 껌인데 생명이 괜찮아요. 저에겐 바다요정 쿠키가 있으니까. 아, 안 돼. 아, 맞다. 한 명 더 살지. 가지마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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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S, E, 안 돼. 못 받았어. 괜찮아. 그건 중요하지 않아. 생명, 생명아, 버텨라. 조금이라도 버텨라. 네. 이제 안 남았네요. 이어달리기 할게요. 아, 이게 가장 좋아요, 저는. 개인적으로. 바다요정. 너무 많이 봐가지고 처음엔 놀라웠는데 이젠 놀랍지도 않아요. 그래도 점수, 점수가 중요하죠. 안 돼! 아, 점수 얘기하다가. 안 돼. 안 돼. 안 돼, 죽지 마! 아, 얼어붙었다. 네, 꼬마 크리스탈병 받았고요. 아, 아, 둘 다 받았어. 안 돼, 괜찮아. 경기 결과만 남았는데 아직까지는 사 등, 사 등은 없죠. 일단 골드 티켓 한 개 획득하기. 이거는 뭐 식은 죽 먹기지. 아, 할 수 있겠죠? 와, 오 등인데 두 개나 떨어졌어. 안 돼, 안 돼, 꼴등은 할 수 없어. 아, 또 내려갔어. 이런. 지금 육 등이에요. 와, 이걸 딴 사람이 있다니 대단하네요. 요거 펫. 음, 경기 결과까지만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빨리 되라, 시간아, 시간아. 네. 지금 경기에 나가서 기다리겠습니다. 음, 음, 쿠키 훈련소. 이게 체험하는 게 있는데, 저는 다크초코 맛, 쿠, 다크초코 쿠키의 훈련소에 먼저 들어가 볼게요. 아, 근데 둘 다 없어. 안 돼. 네, 갈게요. 이거 한 번만 하면 아마 될 거예요. 그죠? 경기 결과가 나오겠죠? 야, 신난다. 응, 목소리가 이상해. 헛, 헛 막 이런다. 안 돼! 바로 죽다니. 괜찮아, 나에겐 곧, 안 돼! 죽을 순 없어. 어렵네요. 역시 다크초코는 아무나 따는 게 아니야. 헛, 헛! 헛, 헛! 안 돼! 헛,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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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, 헛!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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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안 돼. 아, 죽었어. 네, 이제 됐겠죠? 음, 아쉽다. 그때, 아, 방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제가 칠리 맛이랑 블랙베리 맛, 이 쿠키만 얻었어요. 아, 경기로 한번 가볼게요. 아, 이제 됐나 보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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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앙, 꼴등이야. 그래도 두 개는 받았다. 다행이야. 근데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은 다 떨어졌다. <laughs> 네, 다행이네요. 꼴등이라도 해서 다른 사람들은 떨어졌겠죠? 그러면 뽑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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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뽑기. 네, 무효로 뽑아볼게요. 아, 이거에는 나올까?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. 음... 아, 다 안 나왔어. 이런. 괜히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